네, 금방 소개받은 이호선입니다. 현재 제 전공은 효소와 발효학입니다. 그래서 약 한 40분 가량 해서 효소와 건강, 그 중에서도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와 침자리와 효소요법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 효소란 어떤 정의는 우리 몸속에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몸에 있는 효소가 다하면은 생명이 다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래 장수하고 그 다음에 건강하게 사는 그러한 바탕에는 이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밝혀진 효소는 약 한 3,100여 가지입니다. 그래서 내 몸속에 있는 효소를 어떻게 하면은 잘 관리하면서 소진되지 않게 건강하게 사는 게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정말 100세 시대인데 건강하게, 그 다음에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이렇게 누워서 일생을 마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서 이 효소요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효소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 효소 종류가 굉장히 많아진 그 종류 중에 하나가 이 효소는 한 가지 기질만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방질 분해한다 하는 것은 리파제, 그죠? 대표적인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프로테아제, 이런 식으로 한 가지 기질에만 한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고요. 금년도에도 한 몇십 가지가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 효소라는 것은 사실은 미생물, 그 다음에 식물, 동물 다 가지고 있는 게 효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쉽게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효소, 발효, 미생물, 이게 세 개가 불가분의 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효소란 뭐냐? 그 다음에 발효란 뭐냐? 그 다음에 이 효소에 가지고 있는, 내포하고 있는 뜻은 뭐냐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효소는 어떻게 그 한자로 보면요, 효모에 있는 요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태운다, 생명의 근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로서는 우리가 enzyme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94년 퀴네가 이렇게 enzyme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관점은 효소가 발효를 일으키는 그런 문제에서 먼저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효소가 들어있는 식품과 그 다음에 우리 오장육부를 터치할 수 있는 그걸 연결해서 한번 우리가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효라는 건 뭐냐면은 미생물이 갖고 있는 효소를 이용해서 유기물을 분해하는 모든 걸 발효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발효가 된 제품에는 모든 효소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발효가 되지 않는 식품에는 거의 효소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설탕물이니 그 다음에 소금물 이런 상태에서는 효소가 존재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 발효를 할 때도 되도록이면은 당분, 즉 설탕을 좀 적게 넣어서 효소가 존재하게끔 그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효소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잠을 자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고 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얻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라는 건데요. 동양에서는, 서양에서는 에너지라고 일컫습니다. 이걸 얻으려면 화학 반응을 합니다. 즉 말해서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키고 하는 것은 전부 다 화학 반응의 일종입니다. 분해하고 합성하는 이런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효소, 즉 그 체내에서 있는 거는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효소가 존재합니다. 이게 이제 부족할 때는 외부에서 식품으로 된 효소를 우리가 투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걸 전부 다 효소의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효소 그래픽 모습은 이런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학 반응은 출생을 해서 음식 섭취를 하고 해서 들어갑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그 다음에 병이 들면은 가장 먼저 오는 현상이 뭐냐면은 진액이 말라 들어가니까 이게 즉 효소가 부족해서 옵니다. 어떤 현상이 올까요? 제일 먼저 몸이 아프고 병석에 누워 있으면은 침이 말라 들어갑니다. 이건 뭐냐면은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침이 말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병석에 누워있는 분들 물을 축여서 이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효소가 풍부한 식품을 제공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금방 회복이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효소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야 된다. 그 이제 보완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이건 일반적인 우리 음식을 섭취했을 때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단계를 지금 도표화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영양소가 분해되는 화학 반응에서 얻어진다 그랬습니다. 이런 문제는. 자, 이거는 뭐냐면 화학 반응은 우리가 화학 반응에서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화학 반응과 물리 반응의 차이점은 물리 반응은 그대로 충격에 의해서 나갔다면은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물리 반응이고요. 그 다음에 화학 반응은 이런 것들입니다. 남자들을 이제 군대 가면은 족구를 많이 하는데요. 배구하고 축구가 합해지면 전혀 다른 성격의 스포츠가 탄생합니다. 이게 화학 반응입니다. 자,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 에너지 언덕인데 이 효소는 모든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쉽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좀 편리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게 이제 효소가 되겠습니다. 즉, 뭐 산이 있다 그러면은 터널을 뚫고서 나간다. 이런 것들은 그 해당되는 것들이 효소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효소의 그 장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기는 반응을 하지 않지만은 남을 반응시키는 거예요. 옛날에 이 산 저 산 혹은 저 마을 이 마을로 다니는 빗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 소위 말하는 동동구리 뭐 이런 걸 팔로 다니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방물장수입니다. 방물장수. 그러니까 이분들이 주 수입원은 참빗이나 이런 거 파는 게 아니고 뭘 해서 수입을 얻습니까?
중매를 합니다. 중매. 그 A라는 사람 집에는 남자가 잘생긴데 돈이 없어요. B라는 집안은 여자가 못생긴데 돈이 많아. 그러니까 뭐가 메꿔서 중매를 연결합니까? 돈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돈이 효소가 부족할 때에 보충을 해주면 이 효소가 반응이 잘 일어납니다. 이걸 우리가 조효소라 합니다. 조효소. 이게 비타민, 소금 같은 미네랄 이런 것들이 잘 보충을 시켜주면요, 몸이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이게 조효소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효소를 뭉쳤을 때 주효소가 있고 그 다음에 보효소 혹은 조효소가 있습니다. 그걸 지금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효소가 일하기 좋다는 것은 세포가 일하기 좋고, 그 다음에 세포가 일하기 좋다는 것은 우리 몸이 건강하다는 겁니다. 예, 일단 그러니까 효소가 고갈되면은 생명이 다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이 굉장히 밝고 그 다음에 얼굴이 깨끗하다는 것은 효소가 몸에 풍부하다, 즉 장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게 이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효소의 어떤 그 특징이라면은 먼저 이제 발효의 관점에서 먼저 아까 시작을 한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효소의 그 특징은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예. 고열에서는 살아남기 힘들다 그랬습니다. 왜? 미생물과의 관계니까 이 그 발효의 문제는 효소가 높은 온도에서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미생물이라는 것은 바이러스부터 시작해서 균류, 조류, 원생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눕니다. 이 모든 미생물에 있어서 고로 높은 온도에는 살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조효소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자, 효소란 것은 몸을 복구해주고 그 다음에 해독해주고 소화해주고 대사, 이 네 개가 대표할 수 있는 효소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각 회사마다 효소요법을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미국, 홍콩, 뭐 여러 나라에서 효소 제품을 지금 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이 효소 제품들이 거의 다 위에서 분해가 되어버려요. 위액이 굉장히 강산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싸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과연 얼마나 살아남느냐. 예. 그래서 특히 이제 미국 쪽에서 효소 제품, 동물의 효소를 이용한다든가 해서 제품을 현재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효소는 결과적으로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음으로써 잘 활성화된다. 이걸 지금 적어 놓은 겁니다. 자, 효소는 열을 싫어하고 추위에 약하고, 근데 이 효소 제품은요, 냉장고에 있음으로써 정지를 합니다. 죽지는 않아요. 다시 냉장고에서 내면 다시 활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효소가 많은 것들이 대개 보면 우리가 약초에도 많고요. 특히 과일 쪽에 많아요. 제일 많은 것들이 이제 파파야나 파인애플, 그죠? 이런 것들의 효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많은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약초 종류에도 이런 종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동물유, 돼지의 췌장에서 얻어내서 제품을 만든다든가 해서 현재 세계적인 추세가 이 효소 제품을 개발하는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질 많다든가 중성을 선호한다든가 이렇습니다. 자, 5대 생리작용이란 뭐냐면은 효소를 이제 결정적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일단 효소가 많으면은 혹은 많이 섭취하면은 일단 소화작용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암 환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결국은 사망한 이유가 못 먹어서 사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효소 제품을 섭취를 모자라서 섭취를 하게 되면은 소화 능력이 굉장히 좋아진다. 분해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암 환자한테도 지금 효소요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 능력이 좋아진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이럼으로써 혈액이 굉장히 깨끗해집니다. 혈액이. 그러니까 우리가 피만 깨끗하면은 125살까지 산답니다. 피만 깨끗하면. 네. 한 번씩 한번 찔러보세요. 손을 한번 찔러보시고 이게 피가 깨끗한가, 진한가, 어혈이 많은가 이런 거 한 번씩 한번 봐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분해 배출, 항염, 항균 작용이 강하다. 그 다음에 세포가 우리가 하루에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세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머리 한 대 딱 치면은 세포가 15만 내지 20만 개가 죽습니다. 근데 다시 나야 되는데 그 정도 안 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세포가 부활하는데 효소가 절대적인 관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소 이용한 연구가 많습니다. 여성 질환, 피부 질환부터 시작해서 아토피 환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논문이라든가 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효소요법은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부작용이 없어요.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현재 현대 의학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견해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의료 관광이라든가 이런 게 앞으로 이제 그러니까 힐링을 겸한 의료 관광이 앞으로 아마 대세가 될 겁니다. 한 10년 가까이 내에서 그때에 부작용이 없는 이런 효소요법을 이용해서 의료 관광이라든가 힐링 센터에서 행할 수 있는 가장 접근할 수 있는 그게 이제 효소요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특이적 방어 기작에 있어서 면역을 up시켜준다 이겁니다. 효소란 것은. 그 다음에 노화를 막아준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평균 연령이 현재 여성은 85.6세입니다. 세계에서 7위입니다. 남자는 79.5세로서 세계 17위입니다. 남자가 조금 떨어져 있죠. 그래서 앞으로 아마 90세를 돌파하지 않겠는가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골골하지 말고 이제 건강하게 살자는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화라든가 면역을 체계를 높여줄 수 있는 게 이 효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요 근래에 나온 그 요법을 한번 보면요, 관절염, 이 관절염이 나이가 들면은 이제 퇴행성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걸 부작용 없이 효과 있게 고쳐준 사례가 효소요법으로 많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토피에도 이걸 많이 씁니다. 이게 아토피라는 개념은 잘 아시겠지만은 어느 정도 치유하다가 환경이 또 나빠지면 다시 돌아갑니다. 이때 이제 같이 병용해서 이렇게 효소요법을 써주면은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금 논문이라든가 그 다음에 결과에서 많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요 근래에 이제 굉장히 효과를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비만입니다. 당뇨와 비만인데요. 지방질을 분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리파제라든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지금 효과 있게 지금 현재 쓰고 있습니다. 자, enzyme healing이란 건데요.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힐링 센터에서 앞으로의 힐링 센터에서 주로 이제 도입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인데요. 근본적으로 이거는 그 부작용이 현재는 없습니다. 없고 이런 것들을 써서 정말 부작용 없이 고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생물에서 유래하는 효소를 질병의 치유에 적용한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의 그 예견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은 이 우주를 미생물이 지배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갖고 있는 효소를 이용해서 그죠? 제품을 이제 만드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먹고 바르고 식이요법, 치료법, 그 다음에 찜질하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면역을 높일 수 있는 이러한 효소요법이 아마 각광을 받지 않겠는가 보고 있습니다. 자, 첫째, 장점은 부작용이 없다. 그 다음에 섬유소의 가수분해 활성을 증대시킨다. 그래서 고로 굉장히 장을 아름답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익균의 어떤 미생물을 좀 더 많게 해준다. 유익균이 미생물을 100% 되다. 이게 균형이 안 맞습니다. 우리가 8대2 정도 보거든요. 유익균과 유해균의 장의 어떤 생존을. 그래서 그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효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종을 완화시킨다든가 혈액을 좀 원활히 한다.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토피 개선을 한다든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효소요법의 핵심 요소들은 아까 말씀드린 리파제부터서 아밀라제 뭐 이런 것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여기서 좀 눈여겨볼 거는 브로멜라인 같은 경우는 식물에서 얻습니다. 즉 파인애플이라든가 파파야라든가 이런 데서 얻어내는 효소가 되겠습니다. 판크레틴은 이건 뭐 췌장에서 얻는 것들이고요. 자, 암환자 효소요법 웬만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은 일단은 채소, 과일 위주의 식단을 합니다. 암 환자가. 그 다음에 비타민C를 투여를 해요. 그 다음에 복합 비타민도 들어가고 비타민 E까지 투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메가 엔자임 프로테라에서 복합적인 효소요법을 씁니다. 지금 여기는 상당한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이게 암 환자들 쓰는 것 중에서. 자, 효치육 제품 액이 있고 분말이 있고 그 다음에 복합 효소가 있습니다. 이건 뭐 잘 아실 겁니다. 이제 몇 가지만 한번 들면요. 레몬 드링커. 지금 많이 팔리는 건 미국에서 많이 팔리는 VSL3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흑마늘가 된 게 있고요. 노니가 된 게 있고, 그 다음에 흑마늘 발효효소. 국내에는 F 커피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특허를 얻은 베네자임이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효소로 된 게 나와 있습니다. VSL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돼 있는 거고요. 자, 이거는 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효에 대한 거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침자리와 효소요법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건강은요, 효소를 섭취를 하시면서 혈자리를 마사지 해주면은 굉장히 빨리 완치가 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이때는 이제 발효 제품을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게 쇄골 밑에 중부 자리가 있습니다. 그죠? 양쪽에 요 중부 자리. 폐가 안 좋으신 분 혹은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 기침을 많이 하시는 분은요, 거기다 탁 눌러버리면은 아야 그래요. 이게 이 중부 자리랍니다. 급소 자리죠. 우리가 쿵후 같은 거 보면 거기다 탁 대면은 넘어지고 하는 쿵후에서 보는 그 중부 자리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폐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에 마사지를 해주면서 돌배라는 게 있습니다. 돌배. 돌배의 효소가 많거든요. 그래서 돌배를 발효시킨 액을 같이 해주면요, 효과가 굉장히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빨리 볼 수 있는 게 돌배 효소와 중부 자리를 딱 마사지 해주면요, 언제 그랬냐듯이 그거 몇 년간 기침하고 안 듣는 이유가 딱 몇 번만 해주면 그대로 딱 나서버립니다. 요게 이제 효소요법과 침자리요법이 되겠습니다.
자, 식혈은 우리가 긴요할 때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그 정맹이라 해서 눈이 안 좋았을 때, 그죠? 눈이 안 좋았을 때, 예, 침침할 때에 이렇게 써줍니다. 이렇게, 예, 써주고요. 그때 요때는 이제 보통 엉겅퀴로 된 효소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눈이 침침하고 이렇게 안 좋을 때, 예, 간하고 또 연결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추라고 해서 배꼽 옆으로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천추입니다. 이때. 예, 이때는 이제 그 우리 소위 말하는 그 독소 배출, 아마 TV에서도 많이 나왔죠. 그 채소요법이라든가, 예, 그 다음에 그 과일 요법에 있는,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많이 섭취하느냐면요, 사과, 배, 파인애플, 미나리, 당근, 요렇게 해서 보통 요런 그 효소에 들어있는 거하고 요 천추 자리를 많이 마사지 해주시면요, 예, 뜸을 뜰 줄 아시는 분은 뜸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보통 이제 씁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어깨가 아플 때요, 어깨. 우리가 어깨는 등 뒤에 보시면은 견정이라고 있습니다. 견정. 요 양쪽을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우리 약재상이라든가 이렇게 가시면은 그 오가피라는 게 있습니다. 오가피. 이 오가피를 발효를 해서 요쪽 양쪽 견정을 마사지해서 하면은 굉장한 효과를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빨리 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침자리와 식혈 관계를 한번 봤고요. 그래서 이제 시간 관계상 다음에 또 이제 좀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요, 저희가 한번 더 여러분과 뵙도록 하고요. 좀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있으면요, 우리 그 글로벌 센터에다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 효소요법과 그 다음에 이런 그 발효 제품, 그 다음에 침자리와 같이 혈자리와 같이 해주시면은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들은 그 인터넷 들어가시면요. 인터넷 들어가시면은 네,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이호선입니다. 예, 치시든가 아니면 만물상 이호선을 치시든가 이렇게 하면은 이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 것들이 쭉 있을 겁니다. 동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좀 시간이 아쉽습니다. 사실 긴 시간.